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아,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 예수님을 크게 두 가지로 믿어야 합니다. 두 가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데, 첫 번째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여기 첫 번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이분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데 첫 번째는 십자가에 달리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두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가? 일단 첫 번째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건요, 어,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뭐 때문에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이 뭐 굉장히 나쁜 짓을 했나요? 살인을 저질렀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의 그 모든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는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인데, 자, 그럼 여기서 죄란 무엇인가 우리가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 죄가 뭐죠? 죄? 죄가 뭡니까? 죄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죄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의 행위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나쁜 짓을 하거나 하지 말라는 걸 하거나 법에 위반되는 걸 하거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행동하는 거를 우리는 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요거는 사실 근본적인 죄라고 하긴 어려워요. 그러니까 죄의 결과지 어떤 죄의 열매지 근본적으로 죄는 아닙니다. 이 죄라는 거는 행위보다는 관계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라는 게 파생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근본적으로 우리가 죄라고 할 때 이 죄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끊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이걸 이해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어, 우리 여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벚꽃이 굉장히 예쁘게 펴 있었는데 로비에 나가서 우리 마당 앞쪽에 보시면 무슨 나무가 있습니까? 벚나무가 있죠, 그죠? 그래서 벚꽃이 굉장히 이쁘게 핍니다. 근데 그 나무에 보면은 가지가 있어요. 하루는 이 가지가, 아, 나는 더 이상 이 나무에 붙어 있기 싫다. 그래서 자기 몸을 확 잘라버렸어. 가지가. 가지가지 하죠. 그래서 확 잘라가지고 떨어져 나갔어요. 네, 죄송합니다. 딱 떨어져 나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가지는 나무에서 떨어졌어요. 그죠? 나무랑 이제 관계가 끊어졌어요. 그럼 이 가지가 어떻게 될까? 죽어요. 그죠? 죽습니다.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우리 죄랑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버리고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가 굉장히 자유로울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우리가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단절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 자체가 죄고, 그 죄의 결과로 우리는 죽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나뭇가지가 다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나무에 붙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죄를 범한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우리가 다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우리 행동을 바꾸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 제일 처음으로 어떻게 되냐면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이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잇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자, 너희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아라. 만약에 이걸 먹으면 너희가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그걸 먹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행동에 따른 그 결과가 뭐냐면, 그러니까 반드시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생명이 죽어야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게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죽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되는데, 내가 죽으면 모든 게 끝나잖아요. 그럼 우리가 뭐 더 이상 뭐 생명을 얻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곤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방법이 하나 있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면 그러니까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가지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제물로 하나님 앞에 죄의 값을 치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됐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 죄의 결과로 따라오는 사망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는 다시 이 생명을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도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죄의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우리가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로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자, 이건 또 무슨 말일까? 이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만 믿으면 되지, 뭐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나? 그분이 그분 아닌가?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뭐 살아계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나? 이렇게 이제 반문할 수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그렇게 믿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요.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내 죄를 대신 이제 치러주시고 죄값을 치러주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나중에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 그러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데 지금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잘 인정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누굽니까? 이 세상을 이끌고 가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입니까? 아니면 뭐 미국이에요? 미국 대통령 트럼프입니까? 중국입니까? 러시아입니까? 북한입니까? 자, 우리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기 쉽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아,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아, 강대국이구나. 강대국에 있는 대통령이구나. 아니면 돈이 많은 사람이구나. 아니면 경제력과 부와 힘과 능력이 많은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이런 나라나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을 이끌고 가는구나. 이 세상 그런 사람들이 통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예수님을 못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뿐만이 아니고요. 사실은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특별히 그들 가운데 굉장히 큰 고난과 핍박이 있을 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착각을 했냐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지 않는구나. 이 세상을 통치하시지 않는구나. 그냥 저기 하늘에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막 두려움에 벌벌벌벌 떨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가장 극적으로 드러났을 때가 언제냐면 요한계시록이 기록됐을 그 당시. 그러니까 로마에 의해서 일 차 대박해가 지나가고 이번에는 이 차 대박해가 막 기다리고 있었어요. 막 점점 점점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처음에 네로 황제가 박해를 할 때는 경험이 아직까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인지 잘 몰랐어요. 그런 상태에서 일 차 박해를 맞이했습니다. 근데 일 차 박해를 맞이하고 보니까 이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 차 박해 때, 네로 황제의 박해 때 대부분의 사도들이 순교를 했습니다. 요한이라는 사도 빼고는 대부분의 사도들이 순교를 했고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다가 죽어나갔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좀 괜찮아지고 다시 점점 점점 좀 회복이 됐는데 다시 도미티아누스라는 황제 때 엄청난 기독교의 대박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일 차 박해를 다 경험하고 또 이 차 박해를 경험하려고 하니까 너무 이게 힘든 거죠. 힘들고 두렵고 막 떨리고 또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아, 도대체 예수님은 뭐 하고 계실까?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예수님은 과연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나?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나? 그냥 하늘에서 우리를 쳐다만 보고 계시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두렵고 떨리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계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데 그게 요한계시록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서 그 당시에 벌벌벌벌 떨고 있었던 이 박해를 막 이제 막 맞이하려고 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알파와 오메가다. 그러니까 영어 알파벳으로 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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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그 다음에 Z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도 내가 있어. 지금도 어디 뭐 간 게 아니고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내가 또 올 존재이다. 그리고 나는 힘이 없고 너희들을 외면하고 가만히 놔두는 존재가 아니고 전능한 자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다. 너희들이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고 박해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수 있고 너희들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요한에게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일곱 금촛대가 있는데 그 사이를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것들을 보여주세요. 환상으로. 그리고 그 손에 일곱 별을 이렇게 잡고 계시는 거야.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거기서 끝나신 것이 아니고 지금도 살아계시다. 그러니까 지금도 권세와 능력을 아버지께로부터 받아가지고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그래, 전에는 죽었지만 지금은 내가 부활해서 살아있다. 그리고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우리의 생명을 주장하는 사람은 저 로마의 황제구나. 저 사람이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우리에게 칼을 들이대고 우리를 죽이면 우리는 죽는구나. 저 사람에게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목숨이 달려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는 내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자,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가 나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로 뒤에 이어서 나오는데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그 당시에 있었던 어떤 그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하는 이야기인데요. 일곱 촛대는 그 당시 터키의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대표적인 일곱 교회입니다. 그래서 뭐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그러니까 요런 일곱 개의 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뭐 하고 계실까요? 지키고 계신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오른손에 일곱 별을 이렇게 예수님께서 잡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또 뭐 하는 걸까요? 이 사람들, 일곱 교회의 사자들, 영적인 리더들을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이 환상과 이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뭐를 말, 말씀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너희의 생명을 그리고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는 분은 그 로마의 황제가 아니고 나다, 나. 그러니까 내가 이 땅을 다스리고 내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지고 내가 이 땅에서 통치하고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교회들도 내가 지키고 있고 너희 한 사람 한 사람도 내가 지키고 있어. 사망과 음부의 권세는 내가 가졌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나는 전능한 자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그 당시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세상의 통치권이 그 어떤 사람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 어떤 다른 나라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통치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이거를 믿는 믿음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어떤 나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어떤 권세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 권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권세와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넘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우리 주권을 자꾸 사람에게 주면 그 사람이 우리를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에게서 우리의 주권을 뺏어와야 돼요. 절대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권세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주권을 계속 예수님한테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주권을 계속 예수님한테 넘기면 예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자꾸 보이는 사람한테 막 나를 의지하고 나의 모든 걸 맡기니까 자꾸 그 사람한테 휘둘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의지하고 맡겨야 됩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있었을 때 거기서 만난 이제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한국에 있다가 뉴질랜드에 가신 거예요. 근데 처음에 갔을 때 뭐 영어도 잘 못하시고 나이도 좀 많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긴 했는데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죠. 근데 뭐 그래서 막 신학도 공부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께서 꿈을 주셔가지고 그 이제 현지에 있는 영어 학원에 들어가서 이제 한국에 있는 학생들을 거기에 와서 이제 어학연수를 시키고 보내는 이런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려고 그렇게 이제 막 하고 계셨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그 학원에 들어가니까 막 이제 무시하는 거죠. 동양인이고 얼굴도 못생기고 키도 작고 영어도 잘 못하고 근데 또 예수님을 믿어. 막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하니까 막 싫은 거야. 막 보기도 싫고 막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막 그, 그 학원에 이제 운영하는 사람이랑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 도대체 너 같은 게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다. 반드시 널 쫓아내겠다. 너 같은 거 우리한테 필요 없다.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돈도 없고 뭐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도 없어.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몇 년 후에 하나님께서 그 학원을 그 목사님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목사님이 선교의 목적으로 그 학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도 갔다 온 거예요. 지금도 특별히 중국 아이들, 중국에 있는 이제 우리 십 대들 그런 아이들이 와가지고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많이 이제 오는데 그 아이들 대상으로 사역을 하고 그렇게 하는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것 같죠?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의 주권을 스스로 내어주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들 우리 절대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만 의지하세요. 그리고 살아계신 예수님께, 부활하신 예수님께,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